논리 퍼즐이야. 다음 글을 근거로 판단할 때 을청과 C본부로 옳게 짝진 거 찾는 거거든. 한국전력기술의 기출 변형이야. 내가 기억이 나는 문제야. 한국전력기술이라고 있거든. 거기에 출제했던 문제고 상당히 난도가 높은 문제야. 그런데 푸는 방법만 알면 그 다음부터는 별거 없을 것 같아. 잘 봐봐. 병무청, 관세청, 검찰청의 서울본부, 인천본부, 부산본부의 직원 수거든. 단위는 명이고 여기가 합계야. 관세청이 뭔지 모르지? 세 개 중에 하나잖아. 갑, 을, 병 중에 하나잖아. 맞아? 관세청은 어느 한 본부의 직원 수도 나머지 본부 직원 수의 합보다 크지 않다 그랬지. 야, 크지 않다는 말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 여기다 써볼게. 크지 않다는 작거나 같다야. 정리할까? 작거나 같다. 이렇게 기억해야 돼. 됐어? 작지 않다는 뭐겠어? 그렇지. 크거나 같다지. 이렇게 기억해야 돼. 됐을까? 됐어? 그럼 잘 봐. 관세청을 내가 가정에서 풀어볼게. 갑청이 관세청이라 그래봐. 그러면 여기서 제일 큰 게 뭐야? 120이지. 이 120이 나머지 두 개 더한 것보다 뭐야? 작지. 만족하네. 이해됐어? 그래서 여기다 잠깐 정리할게. 첫 번째 조건 보면 갑청이 뭐가 될 수 있어? 관세청이 될 수 있지. 나는 관세청이 될 수 있는 건 갑이라는 걸 찾았어. 됐냐? 봐봐. 그 다음에 을청 봐봐. 야, 을청 보면 이렇게 있지. 제일 큰 게 뭐야? 200이지. 다른 것들 두 개 더하면 170이지. 어? 200이 더 크네? 그럼 을청 관세청이 될 수 있어 없어? 없지. 됐어? 그 다음 봐. 병청 볼게. 제일 큰 게 뭐야? 110이지. 이거 두 개 더하면 180으로 110보다 더 크지? 110은 180보다 작잖아. 어? 만족하네. 그러면 관세청은 뭐가 될 수 있어? 병청이 될 수 있는 거지. 여기까지 됐을까? 이렇게 찾아야 돼, 이렇게. 그 다음 봐. 두 번째 거 보니까 인천 본부의 직원 수는 관세청이 가장 많다 그랬지. 그럼 인천 본부를 가정해봐야 될 거 아니야. 내가 A 본부를 가정해볼게. 이미 관세청 알지? 뭐 또는 뭐냐? 갑 또는 병이지. 그러면 A 본부를 내가 인천이라 그래봐봐. 이 중에 제일 큰 게 뭐야? 200이지. 어? 200이 관세청이 될 수 있어? 없지. 그 얘기는 뭐야? A가 인천이 아니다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이해됐어? 기다릴까? 다 됐어? 그 다음 봐. 여기 봐. B본부야. B본부가 인천본부라 그래봐. 제일 큰 게 뭐야? 120이지? 어? 갑은 관세청 될 수 있어? 있지. 아, 그러니까 가능하네, 얘는. 이해돼? C본부 봐봐. C본부가 인천이라 그래볼게. 제일 큰 게 뭐야? 120이지? 어? 을청이 관세청 될 수 있어 없어? 없지? 정해졌다. 갑청이 뭐야? 두 번째에서 갑청이 관세청인 게 정해졌고 그 다음에 B본부가 뭐다? 인천이다 라는 게 정해진 거지. 여기까지 됐냐? 쓸게. 여기가 인천, 여기가 관세청. 이렇게 돼야지. 됐지? 없는 유형이야. PSAT에 없다고. 그래서 좀 불편하다고. 옛날 PSAT에 있는 유형이야. 근데 이게 우리 시험에 잘 나온다고. 알았어? 잘 봐. 그 다음 볼게. 세 번째 거. 병무청의 직원은 세 본부 중 부산본부에 가장 많다 그랬지. 그럼 병무청은 을 또는 병이 될 거잖아. 을이라고 가정해봐봐. 을 가정했을 때 제일 많은 게 어디냐? 200이지. 됐어? 부산본부 알아 몰라? 모르지? 됐고. 그 다음에 병청이 내가 병무청이라 그래봐. 이 중에 제일 많은 게 뭐야? 어? 110이지. 그러면 병무청이 을인지 병무청이 병인지는 몰라. 한 가지 확실한 건 가장 많은 게 A본부라는 거지? A본부 뭐라는 건데? 부산. 이렇게 하는 거지. 여기가 부산이야. 따라왔어? 됐어? 다시. 을을 병무청이라고 가정해볼게. 제일 많은 게 뭔데? 200A지. 병이 병무청이라고 가정해봐. 제일 많은 게 뭐야? 110A지. 그럼 얘가 병무청, 얘가 병무청인지 몰라도 한 가지 확실한 건 A본부가 뭐다? 부산인 건 아는 거지. 이 경우, 이 경우 다 부산인 거니까. 이해됐어 이러면? 돼? 얘가 병무청이어도 얘가 제일 크고 얘가 병무청, 얘가 제일 큰 거잖아. 병무청이 뭔지 몰라도 한 가지 확실한 건 모든 경우에 대해서 다 A본부 부산인 거지. 이렇게 할 수 있다고. 됐지? 됐어? 그러면 C가 뭐가 돼야 되는데? 서울 이렇게 되는 거고. 가도 되냐? 마지막 조건 볼게. 검찰청의 직원 중 서울본부 직원의 비율은 관세청의 직원 중 부산본부 직원 비율보다 높다 그랬지. 표현해볼게. 여기다 써볼까? 뒤에 건 알잖아. 관세청이 어디야? 갑청이고 갑청의 전체가 300이잖아. 그 다음 부산본부 직원이니까 100명이지. 이렇게네. 됐어? 이게 더 커야 돼. 그러면 검찰청 모르지? 가정해볼게. 나는 을청이 검찰청이라고 가정해볼게. 됐냐? 그럼 잘 봐. 검찰청의 전체는 몇 명이야? 370명이지. 여기서 서울본부 알잖아. 어딨어? 120명이지. 이걸 만족하면 을청이 검찰청이겠지? 여기까지 됐어? 역배를 이용해볼까? 2분의 1이 있고 3분의 1이 있고 4분의 1이 있잖아. 점점 어떻게 돼? 작아지지? 역배율은 몇 배야? 4배? 몇 배? 3배? 몇 배? 2배. 역배를 크면 클수록 그 수는 작아지는 거고 역배 작으면 그 수는 커지는 거지. 됐어? 역배율 몇 배?
3배. 얘는 3배보다 크지. 120에 3배면 360인데 370이니까 3배보다 큰 거잖아. 역비를 크면 클수록 어떻게 돼? 작아지는 거지? 이렇게 작네? 어? 틀리네? 그러면 우리가 가정한 을청이 검찰청이 맞아 틀려? 아니지. 검찰청은 뭐야? 병청이고 병무청이 을청이다. 이렇게 정리하지. 됐냐? 그럼 우리는 답을 찾아보면 을청이니까 뭐야? 병무청이고 그 다음에 C본부는 어디야? 서울이야. 정답은 1번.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됐지?